자, 이더리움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자, 최근 이더리움이 정말 가파르게 하락 조정을 주고 나서 지금은 어때요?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일단은 이 박스권 내에서 횡보의 흐름을 만들고 있죠. 자, 그래서 지금 나온 이 반등이 일단은 한숨 돌릴 수 있는 흐름이지만은 또다시 상단 매물대를 맞고 나서 빠져버리는 그런 흐름일지, 우리가 이런 생각들 때문에 지금 단계에서 추가 매수하기도 굉장히 좀 부담되고, 그렇다고 올라간 자리에서 물량들을 손절하자니 이것도 사실상 말이 안 되죠. 자, 그러다 보니까 올라가더라도 굉장히 좀 고민들이 깊어지는 그런 시간인데, 자, 그래서 최근에 저한테도 문의가 상당히 많이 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지금 만들어진 이 지루한 조정의 흐름이 어떻게 마감돼서 본격적인 반등의 시세가 될 수 있을지, 한마디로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준비해야 되는 이더리움의 방향성에 대해서 확실하게 말씀드리면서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준비를 해야 되는 매매 전략까지 전부 다 잡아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특히나 지금 단계에서 이더리움을 들고 있다 하시는 홀더분들 계시면은 영상 시청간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본격적인 반등의 흐름 함께 응원하는 마음에서 반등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고 영상 시청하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현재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지루한 조정의 흐름은 기간 조정이라고 부르는 그런 흐름인데, 사실상 이 기간 조정이 끝나야지만 우리가 기다리는 본격적인 반등의 시세가 나와주거든요. 자, 문제는 이 기간 조정이 빠르면은 뭐 한 달 내로 끝날 수도 있겠지만은 길면은 뭐 3개월에서 6개월까지도 장기로 횡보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그냥 요 캔들 몇 개만 가지고 무턱대고 물량들 잡으시면은 또 이런 지루한 박스권에 갇혀가지고 수익도 못 내고 버티다가 물량들을 정리해버리면서 실패한 매매로 끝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확실하게 이 기간 조정이 어떤 포인트 안에서 마감되고 올라갈 수 있을지 그 근거를 확실하게 파악하고 나서 매수하시는 게 지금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말씀드릴 거니까 일단 메모하실 준비 하신 다음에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 까먹지 않게 잘 정리하셔가지고 반드시 대비를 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바로 지금 주봉으로 가시면은 지금 주봉상에서 과거도 마찬가지로 한 차례 하락 파동을 크게 만들고 나서 다시 반등으로 가기까지 어때요? 굉장히 오랜 시간을 횡보를 했고 그 바로 직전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하락 파동 크게 만들고 나서 다시 올라갔지만은 굉장히 오랜 시간을 이 바닥 매물대에서 시간을 끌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마찬가지로 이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는 건데 요게 끝나야지만 상승으로 갈 수 있다는 것은 다들 동의를 하실 거예요. 자, 그런데 과연 어떤 포인트 안에서 물량들을 잡을 수 있을 것이냐, 우리가 그 기준이 뭐냐, 이걸 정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 우리가 이걸 보기 위해서 채널이라는 것을 이용할 거예요. 채널이 뭐냐? 지금 과거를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어때요? 고점 찍고 내려가는 과정 속에서 반복적으로 기술적인 반등 나오는 포인트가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그래서 이 고점과 기술적인 반등 포인트 안에서 만들어진 이 고점 구간을 요렇게 사선으로 연결하면은 요게 바로 채널이거든요. 그래서 코인 가격이 이 채널 밑에서 움직일 때에는 우리가 물량들을 잡을 필요가 없지만은 이 채널을 돌파하는 순간부터 어때요? 본격적인 시세가 나와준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직전도 마찬가지인데 이런 식으로 고점 구간 만들고 나서 다시 한번 기술적인 반등을 만든 포인트가 이렇게 체크되니까 우리가 이 구간을 다시 한번 사선으로 이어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봤을 때 또다시 채널을 돌파하는 포인트가 나오니까 본격적인 시세가 또다시 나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었다는 거죠. 자, 결국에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한 번 더 고점 찍고 내려가는 과정 속에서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는 포인트가 있어야 되는데 사실상 우리가 지금은 채널을 연결시킬 수 있을 만한 포인트가 나오고 있질 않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가격이 올라가더라도 계속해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또다시 고점 찍고 빠져버리는 조정의 흐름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거고, 우리가 이 과정에서 다시 한번 채널을 그어봤을 때 이 채널을 다시 한번 돌파해주는 포인트가 나오면은 우리가 여기서 타점을 잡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생각보다 이더리움이 좀 장기적으로 횡보할 가능성이 높아진 상황이고, 반대로 말하자면은 우리가 이 기회를 잡았을 때 역대급의 상승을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가 이런 포인트만큼은 놓치지 말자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저 역시 마찬가지고 실제로 이런 타점들이 나왔을 때에는 저희 구독자분들만큼은 놓치지 않고 오히려 물량들을 잡아갈 수 있게끔 정확한 대응 전략과 타점을 실시간으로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러한 포인트를 어떻게 공유를 드리고 있냐면은 2543-0692 이쪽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제 연락처로 미리 문자 한 통, 메시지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구독 문자 보내주시고 저희 채널까지 구독하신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이번에 만들어진 본격적인 반등의 흐름이 나왔을 때 놓치지 않게끔 정확한 타점 내에서 매수의 관점으로 말씀드릴 거고, 가격이 올라갔을 때에는 다시 한번 상단 매물대 맞고 꺾이기 직전에 미리 매도 관점까지 전부 다 정리를 해드릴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최근까지 바빠서 차트를 제대로 못 보셨거나 가끔씩만 영상을 보셨던 이런 분들께서도 우리가 이번에 만들어지는 본격적인 반등의 흐름만큼은 놓치지 않고 대비를 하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지금 보다시피 아직까지 우리가 기준을 가져갈 수 있을 만한 포인트가 나오기까지는 생각보다 오랜 시간을 해봤자 한 두 달 정도가 더 걸릴 것 같은데, 우리가 이 사이에서는 이더리움만 계속해서 매수를 들어가봤자 수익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 보다시피 어때요? 단기적으로 이런 알트코인들이 이 단타 시세를 굉장히 잘 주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최근에 저희 채널도 이런 단타 종목들 알트코인 위주로 공략해가면서 부수적인 수익까지 만들고 있던 그런 상황이었는데, 자, 그래서 최근에 좀 어떤 종목들을 공략해가지고 수익 구간으로 만들어 갔었는지 간단하게 예시 몇 가지만 보여드리자면요. 자, 보시면 최근에 제로베이스라는 종목을 매매했었는데요. 저희 채널에서는 이런 알트코인들을 매매할 때에는 특별한 기법을 사용해서 정확한 타점들을 잡아내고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래 차트를 기준으로 보시면은 밑에 깔려있는 하얀색 라인은 세력들의 매물대를 나타내는 라인이고, 그 바로 위에 있는 빨간색 라인은 급등 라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두 가지 라인을 통해서 정확한 매수의 포인트를 잡아낼 수가 있다는 건데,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가격이 세력들의 매물대 아래에 깔려있을 때에는 우리가 절대로 물량을 잡으시면 안 됩니다. 하지만 이 매물대를 돌파한 순간부터 우리가 1차로 물량을 잡아갈 수 있는 포인트가 된다는 거고, 특히나 결정적인 순간은 이 빨간색의 급등 라인을 돌파할 때부터 시작되는데, 그래서 실제로 이 빨간색 급등 라인을 돌파한 순간이 나오자마자 어땠습니까? 본격적인 시세가 이때부터 크게 분출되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우리가 물량을 잡을 때에는 세력들의 매물대를 돌파할 때 1차 매수를 들어가고, 그 다음에 급등 라인을 돌파할 때 2차 매수를 들어가면서 이 본격적인 시세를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는 매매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마찬가지로 칠리즈라는 종목인데 제가 이 종목도 여러분께 지난 영상부터 반복해서 굉장히 강조를 드렸던 그런 종목이에요. 실제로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세력들의 매물대를 돌파하는 그 순간부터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왔고, 동일하게 빨간색의 급등 라인을 돌파한 순간부터 2차 물량을 추가로 잡아가면서 결국에 지금 어때요? 이 구간부터 시작해서 본격적인 상승 파동이 나와주면서 지금까지도 어때요? 상승 파동이 크게 이어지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결국 우리가 이런 식으로 정확한 매매 포인트 안에서 물량들 잡아갔을 때 이런 알트코인들을 매매하더라도 단기간 내에 굉장히 큰 수익권을 가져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같은 지루한 시장 안에서 기존 종목들 그대로 끌고 가시되 남은 금액으로는 이런 매매들 함께 따라오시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요. 이번에 만들어갈 수 있는 반등장을 미리 대비하기 위해서라도 2543-0692 이쪽으로 미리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고 당분간 이런 알트코인 매매 함께 저랑 준비를 해보시기를 바라겠고요. 지금 이미 저희 채널에서 준비하고 있는 이런 알트코인들이 생각보다 지금 굉장히 많이 준비가 되어 있고, 조만간에 이 알트장을 받아서 정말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미리 보내주시고 저희 채널까지 구독하시면 바로 알림 신청 완료니까 당장 오늘부터라도 함께 이런 종목들 공략해 가시면서 수익 구간 만들어갈 수 있도록 확실하게 옆에서 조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비트킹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